LG전자 인버터 81.8제곱미터 플러스 18.7제곱미터 휘센 오브제컬렉션 타워I 2in1 9시리즈 에어컨 실내기 세트는 뛰어난 냉난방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고효율 1등급 에너지 소비 효율을 갖추고 있어 경제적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가 간편하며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AS도 철저하게 지원됩니다. 최신 기술로 제작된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LG전자 인버터 휘센 오브제컬렉션 타워I 2in1 에어컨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81.8제곱미터와 18.7제곱미터의 넓은 냉난방 면적으로 다양한 공간에 적합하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최신 모델로 출시된 만큼 품질과 성능 모두 믿을 수 있습니다. 설치는 간편하고 AS 서비스도 신뢰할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LG전자 휘센 오브제컬렉션 타워I 2in1 에어컨은 81.8제곱미터와 18.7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어 대형 거주 공간에 적합합니다. 특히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LG의 품질 보증 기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냉난방 모두 가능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